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 연구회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정세균 국무총리 선영에 대해 계속 알아보겠습니다. 보이는 화면은 정총리 가계도입니다. 정총리 조부 정근상 씨가 작은 집이 절손되어 양자로 와서 대를 잇게 됩니다. 즉 정총리는 양증조부가 정홍, 양고조부가 정규석이 되며 친증조부가 정순규, 친고조부가 정택이 됩니다. 표지에 정순규와 경주김씨 합장으로 표시되어 있어 정세균 총리의 친증조부모임을 알 수 있습니다. 화면에 친증조부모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친증조부모묘는 기맥과 천기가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닙니다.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크라인 등이 유해파가 없이 무해합니다. 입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입수로는 후령을 밟아보겠습니다. 후령은 조상을 쓸 때 단단하고 양명하여야 조상의 격이 높아 그러한 후손들이 나오게 됩니다. 후령은 양명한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나무 사이로 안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백호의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앞의 전순 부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전순 앞이 길게 쭉 뻗어 형제간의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묘역 밖으로 나와서 본 안산과 조산의 모습입니다.
옥천전신 양증조모묘의 모습입니다. 양증조모묘는 기맥과 천기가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닙니다. 땅속은 무해합니다. 백호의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안산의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름이 정택으로 되어 있는 친고조부묘입니다. 친고조부묘는 기맥과 천기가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닙니다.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크라인 등이 유해파가 없이 무해합니다. 입수 뒤 후령으로 가보겠습니다. 양명한 기운입니다. 입수령은 조상을 의미하여 조상의 격이 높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입수령 옆으로 사람이 다니는 길이 나 있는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백호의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안산의 모습입니다. 안산이 가까워 속발지나 신고조부묘보다 높아 역이 된 것으로 역성의 기운을 후손들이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신고조부묘입니다. 기맥과 천기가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닙니다. 청룡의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묘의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등이 없이 무해합니다. 안산의 모습입니다. 안산이 자기 안으로 가까워 혈이 되었으면 속발지입니다. 아래에서 본 자기 안의 모습입니다.
주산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양 5대 조모묘입니다. 기맥과 천기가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닙니다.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등이 없이 무해합니다. 입수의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백호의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안산의 모습입니다. 일자문성 비슷합니다. 혈이 되었으면 큰 인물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정세균 총리의 사진에서 기운을 읽어보면 귀혈인 양증조부묘의 명당 기운을 갖고 태어났으며 양고조부묘가 귀혈에 위치하였고 친증조부모나 친고조부모는 혈에 위치하지 않아 정총리는 양자로 간 조상의 기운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양증조부묘는 족보의 부안으로만 되어 있어 찾지를 못하였고 양고조부묘도 여러 번 방문하였으나 찾지 못하여 직접 묘를 보고 확인을 못하였습니다. 국무총리까지 하려면 태어나기 전의 조상묘가 혈에 위치하여 명당 기운을 받고 태어나야 하며 정총리가 태어난 후에 모셔진 조부모묘가 대단한 혈에 위치하여 많은 도움을 줄 수는 있어도 국무총리까지 오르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사진에서 읽는 기운도 양증조부의 명당 기운이 조부모의 명당 기운보다 크며 조부의 명당 기운이 조모의 명당 기운보다 더 크게 정총리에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양자로 가도 친가 쪽 발복을 받고 양자 쪽 발복은 받지 않는다고 하나 본인이 확인한 바로는 양자로 가면 영혼감홍에 의해서 양자로 간 조상의 기운을 받습니다. 그 예로 고종이 남연군묘의 명당 기운을 받고 태어나 왕이 되었다고 하나 남연군묘는 혈이 아니며 남연군이 양자로 간 은신군 내외가 혈에 위치하여 그 영향으로 고종이 왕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즉 양증조부인 은신군의 명당 기운을 받고 태어나 고종이 왕이 된 것으로 사료됩니다. 종합하면 정세균 총리는 양증조부의 명당 기운을 받고 태어났고 양고조부와 조부모의 대단한 귀혈에 의한 영향으로 국무총리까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담으로 정세균 국무총리가 대선에 출마한다면 시절 인연이 맞지 않아 힘들 것으로 보이나 시절 인연만 받쳐주고 부안에 있는 양증조부묘가 혈이 확실하다면 가능도 하다고 봅니다. 이상으로 정세균 국무총리 선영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 연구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